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
너? <coughs> 잘한다 승범이. 힐 안 한다며?
난 힐해야지. 자healer 몰라?
밀어버려. 나. 물 어디? 물은 어디 갔어? 야, 너 쟤한테 붙어달라는 소리 같은데?
그거 된다. 안 해, 안 해.
내가 붙어야 되겠다.
사요나라. 나가자마자 바로 헤드 땄어.
복사했어.
이 위도우를 한 번 더 하네. 야, 그걸 왜 해? 넌 우클릭 해야지.
뭐지? 나 뭐 한 거지 방금?
<laughs> 적한테 힐해줬어.
<laughs> 개판. 아, 애초에 힐할 생각 없었다. 애초에. 아우, 처음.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
Hi.
얘들 똑같은 걸 한 번 더 했네.
내 의지를 받아.
쭉쭉 빨아.
나.
겁먹지 말고 쭉쭉 빨아.
아. 아, 아펑.
아하. 안 되겠구만. 최종 병기 메르시 한 번 더 해야겠다.
잘 자요.
섬광.
<laughs> 너무한 나 수류탄. <laughs>
일로 가야지.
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전투 시작.
파라네? 망했다.
아니야, 너라면 할 수 있어.
파라가 가까이 와야 하지.
<laughs> 한조를 죽였다.
한조 있을 것 같아서 내가 열로 안 나갔어.
얼음병 무엇?
일로와. 날개 떨어진 새는 비둘기를 여기서 잡아야지!
Hi! <laughs> 거의.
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.
여기 왜 거기서 나와?
내 의지다.
다 저기 갔네.
응?
어?
그는 갔습니다.
참 탐스러운
덜덜.
위치로 이동해.
덜덜.
야, 나 힐 좀. <laughs> 야, 나 힐 좀. 니 뒤에 힐 해달라고, 이 빙신 새끼야. <laughs> 빡침.
아, 이건 안 돼. <laughs> 못해.
이건 안 돼, 이건. 야, 저건 안. 그럴까?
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.
그럴까? 나 집 지을게. 쟤네 또 집 지었다.
적의 위치를 찾았어요.
응, 아니야? 여기 달았어.
토르비온은 있다.
시야에 들어왔다.
잡았어.
여기 있어, 여기 있어! 시메트라, 여기 있어! 미친, 이걸 어떻게 이겨.
일단 탈출.
<laughs> 실화냐? 살려줘.
내 의지를 받아라.
와, 너, 이건, all healer는 아니었다. <laughs>
올러는 너무했다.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은 파티야. 일단 구성은 되게 좋아 보여. 좋아 보여.
내용물이 별로야. 일단 이건 주고.
보이, 보이는 것만 그래. 아니, 다시 이걸? 아, 이 친구들.
와야 지루하지. 안 가. 니가 와.
아. 아.
아야, 아프다. 허리 부러진다. 늑골 나간다 아주.
잡았다. 잡혔다.
잡혔다. <laughs>
<laughs> 못 잡았다. 날 왜 잡아? 때려, 때려, 때려. 그냥 때려, 때려, 때려.
어디가? 어이 친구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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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어? 어? 어?
그냥 갔어야지.
한 대 치면 돼. 툭 쳐. 아니. <laughs> 는 같습니다.
뭐야. 뭐야.
뭐야?
적팀 정크랫이 있었어?
아, 있었어, 있었어. 나 쳐맞았어. 정크랫 대 정크랫이야. 뒤에, 뒤에, 뒤에. 아, 거 앞에. 그래, 잘한다. 이거 걸리는 놈이 지는 거다.
끝났다.
끝났다.
무조건 한 방. 200은 못 버팀.
내가 탱커 뺀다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 1. 전투 시작.
진짜 오버워치 저격은 못 해먹겠어.
하지마 그럼.
싫어. 재밌어.
Hi. 어. 아, 힐러 있다.
메르시 힐 밴 때려 그냥. 니 뒤에 메르시, 니 뒤에 메르시. <laughs>
응? 아니?
아니. 끌어. 끌어. 니가 이겨. 니 헤드 맞아도 안 죽어. 와.
어, 아, 전명, 와.
와우.
잘 피하네.
와.
응? 잘 피하네.
우와.
<coughs> 에임이, <laughs> 우와.
느그 에임은.
끔찍한 에임. 그는 대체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그럼 에임을 신경 안 써도 되는 캐릭터. 손으로 가겠.
느그 에임은.
인류의 진정한 적은 모질서요. 전투 시작. 매치 포인트.
그 누구도 예상 못한 캐릭터.
칠게요.
겐지 땅!
잡기 쉬운 겐지 놔두고 달려가는 그는 대체.
방벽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.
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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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.
<laughs>
<laughs> 의문. 윈스턴한테 당한 둘은 대체.
그 와중에 덫에 밟힌 당신은 대체. 그 와중에 죽은 당신은 대체.
아,
<laughs>
체력이 얼마 없었어. 근데 폭탄 맞으니까 한 방이야. 거기 안에 있어. 맞다. 맞다. 나왔다. <laughs> 거머리는 대체.
왜, 당신의 단순한 패턴은 대체. 그 드립은 조금 심하다.
저격왕이 완성되었다.
조개킹그. 우속.
저쪽도 위메가?
Surprise, motherfucker.
아니고. 피었어.
보이지 않는 것을
저기 한조가 겐지가 죽었는데. Hi?
내 눈으로 봐라.
응, 적을 죽였어. 야, 그 앞에서 뭐해요?
저 새끼 타고 있는 거 다 보여.
그 앞에서 뭐해요?
너의 에임은!
적을 포착했어.
너의 에임은 한조 못 해먹겠어.
이겼.
1대
<laughs>
내가 맞췄다, 내가. <laughs> 내가 맞췄으니까 된 거야.
한조 못.
우리는 해냈어. 그러니까 윈스턴. 땅콩버터. 땅콩버터 달라고.
에임이 필요 없음.
에임 따윈 필요 없다. 그냥 손만 가면 돼.
3, 2, 1.
뇌 상상력조차 부숴버리는.
방어장비 설치.
튕겨내기 왜 써?
상황.
튕겨내기를 왜 쓰니, 겐지야?
자박. 아니, 한 명 어딨어? 한 명 어딨어? 한 명 어딨어?
내 눈앞에.
내가 두 명 죽였어.
내 눈앞에.
두 명.
죽였어.
겐지야 뭐해.
<laughs> 어리둥절.
질풍참 장식.
<coughs>
<laughs>
아, 웃겼다. <laughs> 정말 예상 못한 캐릭터를 고르고 싶은데.
제가 돌보겠어요.
몰라, 얘로 가자. 가자.
전투 시작. 매치 포인트.
메르시 검은색 되게 예쁜. 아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친구들! 아.
아! 이거 벽에 부딪혔다.
야, 근데 나 위도우 죽였다. <laughs> 위도우 그는
나 너 살리려고 갔다가.
아, 둠피가 다 했네.
아, 제 이제 둔피 못 경기 메르시를 할 거야.
<laughs>
아까는 니 살리려고 가서
나나 해야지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E를 눌렀는데 갑자기 E가 안 눌려. 왜 이러지 하니까 주먹 맞았었어.
다 권총 쓸 수 있는 캐릭터야, 승범아.
아, 정크 있다. 안 올라가. 메이도 있다. 안 올라가.
돌아서 가, 돌아서.
벌써 돌았다.
승범아?
아, 정크 한 대!
한 대! 내 에임은 망해버렸어.
정크 너무 아프잖아.
<laughs> 나 다 피한다. <laughs> 어? 아!
으항.
아! 손은 얼었지만 지금은 할 수 있을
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1. 전투 시작. 매치 포인트. 아군이 전사했습니다.
거야. 승범아, 한 명 죽여야 되지 않아?
로드호그. 로드호그.
나 뭐 한 거지 지금? 나 뭐 한 거지 지금? 와, 내가 5kill이나 해줬는데 못 잡는 거야? 내가 5kill이나 해줬는데 못 이기는 거야 이걸? <laughs> 최고의 플레이 진짜 이거는. <laughs> 이게 겁나 웃겨.
나 팩폭 날렸더니 말을 못해 애들이. 어떡해, 애들 멘탈 너무 약해. <laughs>
<laughs> 물멘탈이잖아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.
역시 첫 판은 한조라 이거. <gasps> 아무것도 안 했어.
세 명 다 잡았어. 한조 개 못한다 진짜.
끔찍한 수준이야.
아.
아니, 이게
이 원래 현실.
아니, 그냥 소멸했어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그 와중에 난 왜 4kill이냐?
니 아까 한조.
아니, 한조로 3kill 했어.
1kill 했나 보지.
어, 정크랫 뭐야?
니 뒤에, 니 뒤에. 어?
어? 못 떨궜어. 어?
어허.
아이, 토르비온이래. 로드호그밖에 안 남았네.
나 있는 쪽에 사라졌네.
아,
하, 이 친구.
하하, 이 친구.
과연 트레이서가 이길 수 있을까?
어디까지 했더라?
무리였습니다.
무리.
말건. 저거 타이밍 잘못 잡으면 딴 캐릭터 버리지 않냐?
응.
끔찍해라.
아,
그는 갔습니다.
방어막이잖아.
뒤통수 치잖아. 나 총알 무한이잖아. 이젠 아니잖아. 이제 야, 이거 왜 이렇게 거리가.
엄청 시메트라보다 넓어. 길어 길어.
시간 딱 맞췄어.
이제 할 수 있어요.
내 의지다.
<laughs> 즐겜이잖아. <laughs> 이건 인정. <laughs> 이러면 돼. 응? 응?
이러면 겐지 예샷함.
응? 그는데.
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한조 최고의 플레이.